이번 달 총기 사고가 난 뒤로 이번에 이상한 구호를 만들어서 사단장님께서 또 외우라고 합니다. 참 어이가 없다. 생명 존중되고 자살할 사람이 자살하지 않는 게 아닌데 말이죠. 구호는 아래와 같다. 알짝딸깍산 하되 애모물하자. 야, 이거 진짜야? 7사단 여러분 이거 진짜야? 알짝딸깍산 하되 애모물하자 이거 맞아? 아, 이거 리얼 진짜야? 나 이거 쇼츠로 나와 바로 지금? 이거 진짜면 나 이거 쇼츠로 바로 만들어. 그 알짝딸깍산 애무하자! 그리고 그렇게 만들 거야 나 대충 이렇게. 아이 씨발 뭐라는 거야. 아침 구호 이거 한다고? 아침 구호마다 알짝딸깍산 하되 애모물하자 한다고? 이거 뭐야, 리얼이야 진짜야 뭐야? 내가 바로 쇼츠로 이거 조롱 가 이거. 알짝딸깍산 하되 애모물하자 이거 뭐냐고. 아라카타파타케 따파타카바이 <laughs> 태국어냐고? 아무튼 원래는 알짝딸깍센 애모물이었는데 부드럽게 한다고 다시 바꿔 생각할 마다 붙였던 거 다시 떼고 붙이는 게 한심 그 자체다. 뭐야? 아, 원래는 알짝딸깔센 애모물이었는데 애모물이라고 하니까 애무라고 보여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아, 미쳐버리겠다. 그러고는 이제는 소나나? 소나나도 추가했다고? 소나나는 뭐야? 소중한 생명 나라를 지키자 나를 지키자를 추가했다고? 주작하지 말라고? 아, 이거 진짜야? 소나나 맞아? 알짝딸깔센 하되 애모물하고 소나나 하자야? 진짜 염병한다. 염병해. 염병해. 아, 요즘 노인네들 유튜브 다 씨발 뺏어버려야 돼. 어? 아, 요즘 나이 한 40대 후반 이거 핸드폰 이거 스마트폰 압수. 어? 스마트폰 압수. 자꾸 스마트폰 보니까 쓸데없는 걸 줄이는 거 아니야. 별다 줄이라고 별다 줄 별걸 다 줄인다고. 염병하고 있네 진짜. 씨. 야, 이제부터 나이 50 넘으면은 스마트폰 압수, 유튜브 압수. 이런 거 어디 주워와가지고 또 이거를 아, 이거 진짜 리얼이라고? 7사단 내가 아는 사람 있나? 잠깐만 검색 한번 해봐야겠다. 7사단에 이거 진짜 맞아? 잠깐만 한번 확인 좀 합시다. 이거 진짜 맞아? 아니, 구라지? 이거 진짜 아니지? 아니, 구라겠지. 설마 이거 진짜겠냐? 야, 7사단장이 무슨 바보 병신도 아니고 씨발. 야, 7사단장이 지능이 모자란 것도 아닌데 뭐 이런 걸 왜 만들어? 거짓말이겠지. 야, 설마 사단장님이 무슨 뭐 진짜 뭐 병신도 아니고 이런 걸 만들 시간이 있냐? 에이, 말도 안 돼. 야, 뭐 사단장님 뭐 병신이야? 이걸 하게끔 승인하게? 병신이지. 승인하면 사단장이 한 거야. 에이, 설마 이거를 진짜 하라고 했겠냐? 뭐 군인들 뭐 바보 병신도 아니고 지능이 모자라냐? 설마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이거 구라잖아 니네. 구라잖아. 구라지 구라. 이걸 누가 이거 이런 거를 왜 몸으로 왜 이걸 왜 만들어 이런 거를. 애몸을 하자 이런 걸 왜 만들어? 구라겠지. 이런 걸 만들 정도였으면 지능이 이제 박살난 거지. 멍청한 거지 멍청한 거. 또 이런 거 시켜가지고 또 애들 막 외워가지고 막 아침 점호할 때마다 일과 시작하기 전에 막 다 같이 간부들이 막 어? 알짜딸까싸나대 애모물하자 소소나 화이팅 이렇게 한다고? 이 씨발 뭐 대가리 병신이냐? 설마 이런 거 하겠냐? 야, 사단장이 뭐 병신이야? 사단장이 미친 새끼도 아니고 이런 걸 왜 해? 사단장이 병신이냐고? 어디 칠사단장이 함부로 병신으로 만들고 있어 이놈들이. 설마 이런 걸 하겠어? 어? 말도 안 되는 거지. 씨. 야, 무슨 뭐 씨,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무슨 애모물하자 이 씨발. 어?
애모물을 왜 해? 말 같지도 않은 소리지 이거는. 거짓말이지 거짓말. 거짓! 거짓이야 거짓이겠지. 설마 설마 칠사단장님이 진짜 병신도 아니고 이런 걸 왜 하냐. 뭐 집에서 뭐 애무하다 생각난 것도 아니고 뭐 애무하다가 잠깐만 애모물 할까? 이렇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말도 안 되는 거지. 말도 안 되는 거야. 거짓말이야. 이거는 거짓일 거야. 말도 안 돼. 사단장이 씨발 나이 거의 50 가까이 처먹고 무슨 뭐 어디서 이상한 거 보고 와가지고 줄여가지고 막 깰깰거리면서 막 좋다고 이런 걸 하고 있겠냐. 이거 진짜 뭐 내가 바로 유튜브 쇼츠로 조롱하지. 그래. 우리 사단은 말이야 알짝달깍산하되 애모물하자. 그리고 소소나하자. 화이팅! 이거를 외치는 거야. 사단장님 그게 뭡니까? 알짝 알아서 짝딸 알아서 짝 아니 뭐 씨발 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하되 애매하거나 모르면 물어보자. 소중한 생명 나라를 지키자. 나를 지키자. 이렇게 하는 거지. 예? 애무 말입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애무? 다음날 아침 점호 아 여러분 애무하자! 이러고 씨발 뭐 이런 거 왜 하는 거야? 족같은 새끼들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에이 씨발 이렇게 하는 거지. 아 설마 사단장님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냐고 저렇게. 사단장님이야 뭐 병신도 아니고 이런 걸 왜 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치사단장 욕하지 마 니네. 치사단장님이 진짜 무슨 바보야? 어? 병력들한테 어? 애무하자 이런 거를 시키게? 얼마나 할 게 없으면 이게 할 게 없는 거지. 할 게 없는 거지. 그래 사단장님 엄청 좋으신 분이래잖아. 훌륭한 분이래잖아. 훌륭한 분이 어떻게 저런 걸 해. 말도 안 돼. 말이 안 되지. 아무튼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거짓말이겠지. 에이 설마 씨. 이거 만약에 진짜면은 저한테 다시 좀 카톡 좀 주세요. 그래서 뭐 사진 찍어서라도 뭐라도 보내봐. 근거라도 보내봐. 근데 바로 쇼츠로 만들어줄게. 야, 이러니까 쇼츠를 못 끊지 내가. 나도 안 하고 싶다고 쇼츠. 나도 이러니까 쇼츠를 못 끊는 거야. 이거 너무 재밌지 않아? 쇼츠로 만들면? 우리 사단은 말이야 그 알짝달깍선하되 애모물하자 이런 걸 하는 거야. 어때? 예? 애무 말씀이십니까? 아니 무슨 애무 같은 소리야. 애무는 임마 네 와이프랑 하는 거고! 이렇게. 아니 그러면은 그게 뭡니까? 애모물! 애매하면 물어보라고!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아무튼 7사단 여러분들 진실 여부를 다시 한번 판단해 주기. 저는 사단장님을 믿습니다. 저는 7사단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 거라. 7사단에서 이거는 거짓일 거라. 이거는 잘못된 제보일 거라고 전 믿습니다. 저는 이것이 올바르지 않은 제보고 이것은 잘못된 것일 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설마 7사단장님이 이랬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7사단장님은 그럴 리가 없습니다. 자, 이제 부사관들은 끝났다라는 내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 대한민국 이제 부사관 현황인데요. 지금 최근에 2주 전, 1주 전 나오죠. 방금 캡처한 겁니다. 낮은 봉급, 열악한 복무 여건, 부사관학군단 2년 연속 미달. 부사관학군단은 사실 면속 미달날 이유가 있죠. 왜냐면은 부사관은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갈 수 있는 대학교를 간다고 해서 뭐 수당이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대학교를 간다고 해서 부사관 학군단에서 엄청난 교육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부사관 학군단이 그렇게 메리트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다들 부사관 학군단을 안 가고 바로 들어가는 거죠. 만약에 부사관 학군단을 명실상부하게 좀 유지가 되려면 호봉을 좀 빡세게 인정해 준다던가, 아니면 부사관 학군단 인원들도 중간에 학위검사 훈련을 가거든요. 그 수준이 실제로 야전으로 가는 수준까지 된다면 차라리 이제 부사관 학군단을 이렇게 운영하지 말고 부사관들 중에서 위탁교육으로 대학교에 교육을 받으러 가는 친구들을 부사관 학군단으로 묶어가지고 대학교 위탁교육의 형태로 그 기간을 운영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무튼 부사관 학군단은 결론은 부사관 학군단이 모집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전문대의 학생이 모집이 안 되는 거죠. 부사관 학군단은 전문대에 있습니다. 좀 부사관과랑 다른 거예요. 다른 겁니다. 자, 그리고 전차는 있는데 조종부사관은 없다. 훈련 때 옆부대에서 꺼온다. 이 이야기는 제가 한 4, 5년 전부터 꾸준히 해왔던 이야기인데 이제 와서 좀 이렇게 이슈가 되는 것도 좀 웃기죠. 제가 분명히 큰 파도가 몰려오는 걸 몇 년 전부터 유튜브에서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상당히 오랫동안 호소를 했고, 뭐 제 자랑이지만 김상호가 명실상부하게 대한민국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많이 이런 이야기를 호소한 사람이 아닐까라고 스스로 자부합니다. 그건 여러분도 생각해 주시고, 아니라고 하면 아닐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30년 근무에도 7급 대우 부사관 지원이 뚝. 부사관 지원과 30년 근무에도 7급 대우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만, 이제 부사관 급수를 올리려는, 뭐 급수 올리는 것도 처우 개선 중에 하나니까. 하지만 저게 엄청나게 큰 부사관들의 지원하는 역량이랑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지원하는 친구들한테 왜 부사관 지원 안 해요? 라고 물었을 때 부사관 7급 대우 받아서 안 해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 없죠. 그냥 처우가 안 좋고 조직이 안 좋고 조직 문화가 안 좋고 수당이 안 좋고 돈도 못 벌고 그리고 의무복무가 4년이나 되니까 그걸 단점으로 꼽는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허리가 무너진다. 부사관 장교 이탈 증가. 뭐 특전 부사관들까지 이직을 러시하고 있다. 간부층 붕괴 현상이 심각하다. 부사관 장교 희망 전역이 너무 많다. 올해가 또 최고다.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뉴스에서는. 그 아까 누가 말씀해 주셨는데 부사관 의무복무 4년이 너무 긴 거 아니냐고 말씀해 주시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 왜 장교 병사 복무를 줄일 생각을 하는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부사관 4년 너무 길지 않나요? 아, 저는 좀 말이 안 돼요. 부사관은 3년으로 하고 그 다음에 내가 4년 연장을 하는 친구들한테는 4년 차에 무조건 중사를 달아주고, 장교들도 1년만 하면 소위 1년, 중위 2년 차지 않습니까? 그럼 최소한 부사관들은 뭐 의무복무 3년으로 하고 내가 의무복무보다 2달, 3달을 더 하더라도 그 친구들한테 중사를 달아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계약직처럼 장기복무 말고 또 계약직으로도 하고 연장을 계약 개념으로 하고 그 다음에 또 장기복무 시키고 그러면은 이제 또 뭐 순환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3년 차까지만 하고 하면 전역하면 하사, 3년 이상 하면 1년만 더 해도 4년만 하면 중사를 달아주는 거죠. 그러면 중사 달고 전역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제 1년 연장할 거고, 아닌 친구들은 3년에 전역을 하면 되고, 4년은 너무 길어요.
4년은 너무 길다고. 부사관학교 교육기간까지 따지면은 거기다가 12주도 하면 3개월인데 4년 3개월을 군생활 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병생활과 저울질할 거 아닙니까? 옛날에는 그나마 부사관을 많이 지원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병사들 봉급이 막 10만 원, 5만 원이니까 야 그래도 130만 원, 150만 원 받더라도 하사가 낫다. 퇴근도 하고 핸드폰도 쓰니까. 근데 지금 병사들의 처우도 많이 올라가고 봉급도 수준도 많이 올라가고 병사들도 핸드폰을 쓰고 병사들도 이제 많이 좋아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부사관 4년 너무 빡센데? 4년에다가 봉급 차이도 얼마 안 나고 그렇다고 부사관 나왔다고 해서 사회적 대우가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부사관 나왔다고 해서 뭐 학비를 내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곱하기 복무가 곱하기 2 수준이 아니에요. 곱하기 2.5 수준이에요. 훈련소 기간까지 따지면 부사관 학교까지 따지면 2.5배야. 너무 길어. 너무 길다고. 거기다가 봉급 차이도 크게 나지도 않고 거기다가 하사들이 하는 일이 너무 자포 같은 일을 많이 하니까 병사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 당연히 부사관으로 가면 바보지. 차라리 병사로 간 다음에 거기서 전문하사 임기제 부사관을 지원하는 게 낫지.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부사관을 다 의무복무 4년으로 묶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만약에 4년을 했다고 하면 그 4년을 한 친구들에게 어떠한 베네핏이 있어야 돼요. 의무복무 3년으로 묶고 베네핏을 4년까지 채운 친구들한테는 뭐 가산점을 준다던가 아니면 대학교를 진학하게 되면 대학교 등록금을 나라에서 50% 상환을 해준다던가 아니면 7년 복무한 친구들은 100% 해준다던가 그런 식으로 뭔가 이 친구들의 내가 인생을 삶에 있어서 인생의 플랜을 짬에 있어서 부사관으로 가면 뭔가 밝아지고 부사관을 통해서 내가 사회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있어야 지원을 하는 건데 부사관 4년 하고 나면 뭐 남는 게 없으니까 그냥 별거 없잖아요. 그냥 부사관 경력이 사회에서 인정을 해주냐고. 그렇다고 해서 그게 사회에 연결되는 오피스와 연결되어 있는 사무직이나 연결되어 있는 기업과 연결되어 있는 어떠한 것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기간이냐고. 부사관 4년이. 그러니까 부사관 의무복무를 3년으로 줄여주고 4년 5년 한 친구들에게 어떠한 베네핏을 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연구를 한번 해봐야겠죠. 아무튼 그런데 아무튼 부사관들이 전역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의무복무 4년도 문제가 있고요. 자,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지원이 안 되니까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 필기시험 폐지, 문신, 키, 연령 제한도 다 완화하고요. 군 간부 지원자가 늘어날까 해서 여군을 늘리고 있죠. 지금 여군들이 대거 임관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특공 저번에도 방송에서도 이야기했고 인터뷰에서도 이야기했지만 특공부대 같은 경우는 남군이 당연히 많아야 되는데 체력 검정 기준이 육군부사관 기준으로 해서 특공을 뽑아가지고 여자가 여군 하사가 남군 하사보다 더 많이 임관을 했어요. 특공으로. 이러면 임무 수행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필요한 곳에 병기나 병참이나 비전투 분야에서 여군이 많이 늘어나는 건 전혀 문제가 없지만 전투 분야에서 여군이 하기 어려운 분야 여군들까지 억지로 끼워 맞추고 심지어 임관할 때 이 친구들이 병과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거의 뺑뺑이에요. 성적순으로 가다 보니까 어떤 친구는 내가 원하지 않는데 전차를 탄다거나 내가 원하지 않는데 포병을 간다던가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뭐 특공을 간다던가 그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피지컬적으로 해결이 안 되는데 그 부대에 가면 그 친구들이 과연 제대로 된 임무 수행을 할 수 있겠는가. 우리 여군 하사분들이 대부분 그런 게 아니겠지만 안타깝지만 그 무거운 포를 들고 이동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남군들도 어려운 일인데 피지컬적으로 하늘이 내려주면 피지컬적으로 안 됩니다. 그럼 훈련을 해야 되는데 훈련을 해서 들어온 친구들을 받아줘야 되는 건데, 그런데 애초에 그런 훈련할 생각도 없고 애초에 그런 걸 원하지도 않았던 친구들이 일단 임관만 시켜놓으니 야전부대에 오니 이거는 골칫거리죠. 그러다 보니까 참모부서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에어컨 바람에 시원하게 에어컨 나오는 곳에서 안에서 사무 업무를 보니 내가 월급은 똑같이 받아. 근데 남군 하사는 나가서 예초기 들고 노가다판 뛰고 여군 하사는 안에서 참모 업무를 보니 그거를 바라보는 남군들도 야, 여군들은 맨날 편한 일만 하고 좋은 일만 하고 같은 특공인데 쟤네들은 꿀 빤다. 행군하니까 쟤네들은 완전군장 들지도 않고 공격 배낭만 들고 가더라. 여군이 꿀 빤다. 라고 이야기한 여군과 남군에 대한 갈등도 커지죠. 근데 여군에 대한 안 좋은 생각도 많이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문제라는 거예요. 애초에 적재적소에 그 친구들이 필요한 곳에 뽑아줬으면은 이러한 일이 안 생길 텐데 지휘관 입장에서도 임무 수행이 불가능한 인원이 우리 부대 하사라고 오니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아무튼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훌륭한 여군들도 있지만 어쩔 수 없다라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미안하지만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부사관들 지금 필기 시험이 없어졌죠. 거기다가 이제 문신, 키 다 전혀 그냥 무조건 와주세요. 누구든지 오주기만 해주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누구든지 임관하겠습니다라고 해서 지금 누구나 개나 소나 다 받아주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부사관에 뛰신 분들은 그거는 개인적인 문제가 있을 거예요, 아마. 만약에 부사관 시험에 떨어지신 분들은 그거는 개인적인 문제가 있다고 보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뭐 신원조회 쪽에나 문제가 있다던가, 이거는 부사관 떨어지는 거는 진짜 이거는 뭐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개인한테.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그런 정도 상태까지 온 겁니다. 상사가 평달에 350 정도 안 받아갑니다. 1호봉 하사 상사 같은 경우는 평달에 350은 안 됩니다. 한 280에서 290 정도 됩니다. 많으면은 수당까지 하면 320, 30 정도 됩니다. 대위랑 비슷합니다. 대위보다 조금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현재 부사관학교 상황입니다. 부사관학교 상황. 세전으로 넘죠. 세후. 상사 1호봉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육군 창끝 전투력 신임 최정예 전투부사관 73명 임관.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이거는 민간부사관이랑 그 뭐죠? 현역 부사관 때문에 73명인 거고요. 실제로는 제일 많이 임관하는 기수가 연초에 임관하는 거 있죠. 469명 탄생. 여기가 이제 왜 이렇게 많냐면은 여기가 고등학교 졸업을 안 하고 온 친구들이에요. 3월에 이제 임관하잖아요. 얘네들이 고등학교 졸업 안 하고 온 친구들. 제 사촌 동생도 고등학교 졸업을 안 하고 부사관으로 갔거든요. 그 친구 전역한다고 하는데 이 친구들은 고등학생들이에요, 대부분이. 얘네들은. 그러니까 세상 물정 아무것도 모르고 이쪽 애들이 가장 안 좋은 일을 많이 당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잠깐 딴 얘기 잠깐 하자면은 부사관들도 얘기인데 여군 부사관들 하사들 있잖아요.
여군 하사들 고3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가는 친구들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왜냐면은 첫 사회생활이죠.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죠. 어리죠. 거의 아직 10대란 말이에요. 만 10대. 그런 친구들이 이제 하사로 가면은 정말 제가 많이 보는데 안 좋은 일을 많이 당합니다. 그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이 나쁜 새끼들이 많아요. 이 상사, 제일 많은 가해자가 상사급. 이 진짜 나쁜 놈들이 많더라고. 사고사리 보면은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 10살, 막 15살, 15살 어린 그런 여군 하사들을 그렇게 왜 성추행하고 성희롱하고 성폭행하고 괴롭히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사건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그래서 그리고 그러니까 좀 애들이 또 어리잖아. 그러니까 하사들 친구들이 어릴 때 임관하니까 이 사리분별이 좀 안 돼요. 그러니까 거절도 못하고 그냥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뭔가 군대니까 다 따라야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퇴근 이후에도 막 술 한잔 하러 와라, 뭐 하라, 밥 먹자, 뭐 하자라고 하면은 뭔가 이 친구들이 거절하고 딱 선을 그어야 되는데 이 첫 사회생활이고 첫 이 뭔가 내가 이제 공직생활 하는 거니까 잘 모르다 보니까 그 장교들은 또 덜해요. 여군 장교들은 좀 그런 경우가 많이 없긴 있긴 하겠지만 많이 없는데 여군 하사들은 그런 경우가 꽤 많습니다. 저도 좀 그래서 좀 많이 비추하는 상황이에요. 비추해요. 저도 사실은 비추해요. 비추합니다. 그런 이유가 꽤 많다. 그래서 봐봐, 여군들이 171명이죠. 어마어마한 숫자도 임관하고 있고. 자, 여기도 보면 341명. 여기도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텀에 들어오는 친구들이 초반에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세 번째 1기, 2기, 3기인 것 같은데 3기가 73명 임관하는 이렇게 많은 숫자의 적은 숫자의 인원들이 임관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469명은 다 고등학생들입니다. 거의 뭐 학도병이죠, 6.25 때도. 아무튼 이러한 상황이다. 지금까지 상황 브리핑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에, 이게 포인트예요. 얼마 전에 육군참모총장이 추석을 맞아서 육군훈련소와 부사관학교에 방문을 했습니다. 여기 가서 부사관학교 가서 우리 부사관 장병들 격려하고 너네 임관 포기하지 말고 꼭 임관해라 라고 이렇게 또 이야기한 거죠. 잠깐만요. 부사관학교에 방문하셨다고요? 잠깐만요. 저 사진 부사관학교인지 훈련소인지 봐야겠습니다. 저거 훈련소죠? 저 훈련소지? 부사관학교 아니지? 아, 육군훈련소네. 부사관 후보생이 저렇게 살쪘으면 뭐라 하려고 그랬는데 육군훈련소네요. 다행히. 로켓단이라고. 로켓단 막내입니다. 훈련소입니다. 훈련소. 자, 근데 이제 가장 큰 포인트 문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캡틴 김상호님 구독자입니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부사교에서 부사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지인이 알려준 내용인데요. 부사교에서 퇴교를 희망하는 후보생이 보이면 6일 동안 훈련에 열애하면서 그린캠프 마냥 아무것도 터치 안 하고 퇴교 숙려 캠프에 들어가서 핸드폰도 쥐어주고 PX도 가고 싶으면 인솔해주고 그렇게 해서 아침에 기상에도 깨우지도 않고 6일 동안 퇴교 숙려 캠프에서 편하게 쉬다가 그때까지 못 받은 훈련이나 평가는 그냥 넘어가고 패스하고 그렇게 해서 임관을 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상호님 확인해 주세요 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와서 제가 바로 레이더를 돌렸습니다. 실제 현지 교관님입니다.
네, 일주일 동안 퇴교 숙려 캠프를 하면서 간부 체험 느낌으로 핸드폰도 <laughs> 사용하고 기타 보수교육 과정도 참관하고 도서관에서 독서도 하고 생활관에서 휴식도 하고 핸드폰도 쥐어주고 PX도 갑니다. 퇴교율 낮추려고 시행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뭐하는 짓이냐 이거 진짜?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니 편한 게 아니고 문제가 있는 거지. 부사관학교 교육과정도 내가 하기 싫어서 힘들어서 그만두겠다는 애한테 마약을 주유한 거잖아. 마약. 야, 힘들어 일로와. 핸드폰 주고 잠깐 쉬어. 괜찮아 괜찮아 쉬어. 핸드폰 봐. 좀 자. 아침에 안 깨울게. 푹 자. 잘 자요. 자고. 너 책 보고 싶어? 보자. 밥 뭐 PX 가서 과자 먹고 싶어? 과자 먹자. 응, 그래. 야, 니네 육군훈련소도 이런 거 있어? 육군훈련소에서 못하겠습니다 울리면은 육군훈련소 숙려 캠프 있어? 야, 이거 나중에 육군훈련소도 만들어달라고 하겠다. 어? 이거 맞아? 이게 말이 되냐고. 이 병사보다 못하잖아. 아니 육군훈련소에도 이게 있냐고. 그럼 이제 퇴교 숙려 캠프 갔다 온 애가, 야, 너 얼굴 좋아졌다? 너 퇴교 안 해? 야, 그 있잖아. 왜? 그 니들도 갔다 와. 어디를? 퇴교 숙려 캠프 가면은 일주일 동안 핸드폰도 하고 개꿀이야 씨발. 아 진짜? 나 PX도 갔다 왔어. 야, PX 갔다 왔어? 진짜? 나 씨발 몽쉘 존나 먹었어. 너도 갈래? 어? 저도 못하겠습니다 교관님. 가만 일로 와봐. 야, 퇴교 숙려 캠프 이거 씨발 어떤? 야, 내가 말했잖아. 아까 말한 거 뭐라고? 이제부터 대령 이상은, 대령 포함. 대령 이상은 유튜브에서 핸드폰에서 유튜브 그 정지, 스마트폰 압수. 이거 자꾸 이런 <laughs> 숙려 캠프 어디서 이것도 보고 와가지고 퇴교 숙려 캠프라고 또. 아니 이거 문제라니까. 만약에 내가 나가려고 하는 친구야, 빨리 우리가 내보내줘야 돼요. 그래야 그 친구들이 아, 나와 군생활이 맞지 않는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내보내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안 내보내주고 억지로 임관을 시키면 그 나중에 대대장들이나 여단장들이나 사단장들이 그 하사 때문에 책임을 져야 될 수가 있는데 누구한테 지금 똥을 주는 거야. 아니, 폭탄을 빨리빨리 제거해줘야지. 이 새끼도 웃긴 새끼들이네. 야, 이거 그대로 야전으로 갖다 주면 대대장이 똥 치워야 돼. 대대장이 폭탄 설치, 폭탄 이거 설치, 이거 분해해야 돼. 그리고 와가지고 안녕하십니까, 못하겠습니다 대대장님. 여기는 뭐 숙려 캠프 없습니까? 저 부사관학 너 어떻게 임관했냐? 저 숙려 캠프에서 있다가 임관했는데 말입니다. 노래 보면 어떻게 할 거야? 그게 뭐야? 그 야전에는 그 혹한기 훈련 숙려 캠프 없습니까? 이지랄 떨리면 어떻게 할 거냐고. 이거를 왜 대대장한테 똥을 주냐고. 이거 부사관학교도 그 레벨이 높아? 부사관학교 지금 어려워 니네? 레벨이 낮은데 지금도 문턱이 없고 지금도 오냐 오냐 하는데 여기다가 그럼 그때마다 핸드폰 쥐어주고 PX 가면 돼? 아, 이거 너무하잖아. 이거 잘못된 거잖아. 아닌 건 내보내줘야지. 아, 지가 원해서 나가겠다는데. 그러니까 이건 교육기관이 아니야. 이거 보육기관이지. 교육기관이 아니라 보육기관이지. 양성교육이 아니라 보육기관인 거지. 야, 이거 너무한 거잖아. 이거 나중에 큰일 난다니까. 사고 난다니까. 이런 친구가 이제 하사에 와가지고 그대로 임관해서 오면 야, 너 어떻게 임관했냐고 물어볼 거 아니야. 야전에서. 야, 너 어떻게 해서 임관, 너 같은 애가 어떻게 임관을 했지? 그냥 퇴교한다니까 퇴교 숙려 캠프 보내줘가지고 꿀빠다 임관했지 말입니다. 그 뭐라 그럴 건데? 그 뭐라 그럴 건데? 아, 그래, 임종평 그래.
임종평 불합격해서 어거지로 임관시켜주는 거 그것까지도 내가 눈 감아주고 그것까지도 씨발씨발 했지만 이건 아니잖아. 나가겠다는 애들을 핸드폰 쥐어주고 PX 과자 쥐어주고, 아니 완전히 야, 네 애새끼를 키우는데 봐봐. 육군 부사관학교장 잘 봐요. 본인 애새끼를 키우는데 애새끼가 말 안 듣는다고 스마트폰 쥐어주고 과자 사주고 장난감 사주는 게 그게 정상적인 부모입니까? 그게 정상적인 부모예요? 그게 올바른 부모예요? 지금 부사관 학교장 정도도 할 때면 자녀가 성인일 텐데 꽤나, 그죠? 그러면 본인 성인 자녀가 아이를 낳아서 아이 육아를 하는데 아이가 운다고 스마트폰 쥐어주고 아이가 운다고 장난감 사주고 아이가 운다고 과자를 쥐어주면 그게 올바른 부모냐고. 훈육을 할 때 훈육을 하고 혼낼 때 혼내야지. 내 자식 같은 하사들이라며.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아니 임관 숫자가 적으면 그거는 그 친구들이 나간 거니까 이거를 우리가 임관 숫자랑 그 사람의 성과를 비교하면 안 돼요. 이게 도대체 뭐야? 나중엔 용돈도 주겠어. 나가지 말라고. 한 10만 원 쥐어주면서 너 임관만 하면 내가 50만 원 주겠다고 이렇게 딜하는 거 아니야? 이게 나중에 큰일 나요. 사고 난다니까. 이러는데 야전 가면 현부심해. 임무수행 못하겠다고. 아니 정신 차리세요. 정신. 미친 거 아니야? 아, 나 이거 간첩 새끼라니까. 야, 이게 간첩보다 무서운 거야. 봐봐. 학군교 교육을 망치는 학교장, 부사관 교육을 망치는 학교장들이 간첩보다 무서운 사람들이라고. 간첩은 기껏해야 시설물, 간첩은 기껏해야 몇 개 부대만 작살내지만 이 사람들 우리 군의 미래를 박살내는 사람들이야. 김일성 사관학교 나온 새끼들이라고. 김일성한테 지령받은 새끼들이라니까. 이런 새끼들이 간첩이야. 간첩. 간첩보다 더한 사람들이야. 나라를 망치는 사람들이라고. 우리 대한민국 저 사람, 야, 이런 애들이 나중에 상사난다 생각해봐. 씨발 그냥 맨날 머리 극적이다가 상사난다 생각해봐. 그러면 우리 군에 10년을 말아먹는 애들이야. 그래서 부사관학교장, 학군교장, 삼사관학교장, 육군교장들은 진짜 대단한, 진짜 이거는 숫자에 판가름하지 않고 오직 올바른 장교 부사관을 길러낼 수 있는 사람들만 그 자리에 앉혀야 되는데 죄다 정치꾼 새끼들, 죄다 씨발 어떻게 그냥 아무런 교육에 대한 열과 성의도 없이 야전에 있다가 씨발 가라고 하니까 아 예 하고 가는 새끼들. 이게 문제. 사관학교나 이 부사관학교장들은요, 교육에 대한 철학과 교육에 대한 본인의 진심이 있는 사람들만 가게 해야 돼. 그 차라리 이런 자리는 군무원 주는 게 나아. 군무원을 경력직 군무원 차라리 면접 보고 국방부 장관 면접을 보고 군무원들한테 한 경력 보장 한 5년에서 10년 딱 주고 그 기간 동안 진짜 길러나게 하는 게 나아. 차라리 군무원 주는 게 나아. 오히려 사관학교나 이런 곳은 교육에 대한 철학이 있고 교육에 대해서 도전 정신이 있는 사람들한테. 이 새끼들 야전에 있다가 그냥 부사관학교장 하라니까, 아 부사관에 평소에 관심도 없던 새끼들이, 평소에 부사관 벌레같이 보던 새끼들이 부사관학교장 되면은 부사관을 뭐 부사관을 뭐 제대로 보겠어? 평소에 부사관을 벌레같이 보던 새끼들이? 그러니까 벌레같이 키우는 거라니까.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야, 이거를 만약에 이 뭐야 부사관학교장님 출신이 어딘지 모르, 사관학교인가? 육사인가? 보자. 육사네. 야, 부사관학교장님 지금 육사 출신인데 육군사관학교가 만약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본인은 육군사관학교한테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아? 아, 잘한다고 할 거야? 아, 우리 생도들 잘한다라고 할 거야? 쯧쯧쯧 하겠지. 쯧쯧쯧. 큰일 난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어떻게 장교가 그렇게 길러낼 수 있냐? 근데 부사관들은? 근데 하사들은? 근데 왜 부사관들은?
부사관들도 그만큼 장교들만큼 강인한 곳에서 자라나고 장교들만큼 대단한 교육을 받아야 될 자격이 있는 간부들이에요. 그만큼 투자를 해야 돼. 사실은 부사관에게도 장교들 못지않게 투자를 해야 돼요. 오히려 부사관 교육도 더 늘려야 되고, 옛날에는요, 우리가 하사관 학교 시절에는요, 하사관 학교 교육기간이 50주가 넘었어요. 여러분들 50주가 넘었어. 그래서 부사관학교 졸업할 때 졸업장도 나왔어. 아니 졸업 앨범도 있었어. 그러던 시절이 있었어요. 옛날에 부사관 한 명을 만들기 위해서 50주의 교육을 받았어요. 50주. 50주면 얼마야? 1년이야. 1년. 1년을 교육받았다고 옛날에는. 하사 한 명을 만들기 위해서. 그러던 시절이 있었어요. 부사관 후보생들도 외박 나가고. 그때 당시 이제 월남전 갔다 오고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근데 이게 도대체 무슨 교육기간 줄인 것도 답답해 죽겠는데 12주인데 이게 도대체 태교 숙려 캠프가 도대체 무슨 말이냐고. 이렇게 해서 만약에 그래 억지로 임관시켰다고 치자. 그러면 그 친구들이 야전 가서 잘하냐고. 야전 가서 잘하면은, 아니 애초에 부사관 학교도 적응을 못해서 나가겠다고 하는데 야전에서 어떻게 적응을 해요? 야, 미쳐버린다. 미쳐버려. 간첩이라니까. 간첩이야. 간첩보다 더 무서운 사람들이야. 학군 교장, 옛날이면 삼사관학교장, 간첩보다 무서운 사람들이라니까. 육군사관학교 이렇게 해봐. 육사에다 이렇게 해보라고. 그 뭐라고 할 거야? 뭐야, 원후의 어르신들이 뭐라고 할 거냐고. 근데 왜 부사관들한테만 이렇게? 왜 부사관들한테만 이렇게 개 같은 교육을 하는 거야? 이거 육군사관학교도 이렇게 한번 해보라니까? 아휴, 진짜 답답한 미친놈들이라니까. 간첩이라니까. 간첩보다 더한 사람들이야. 간첩은 기껏해야 뭐 시설물 폭파 하나 하겠지. 간첩들이 저지른 일은 돈으로 복구하면 돼요. 경제적 손실이니까. 이거는 나라를 망치게 한 좀먹게 하는 거라니까. 군의 허리가 휘는 게 아니야. 이거는 그냥 허리에 촉수를 뽑아낸 거야. 이렇게 초급반 갔어 어떻게 할 건데? 어? 야전 가면 어떻게 할 건데? 이런 대책 없는 인간을 봤나. 씨. 미친 거 아니야? 지금 부사관학교가 이렇게 심각해? 아, 부사관학교가 이만큼 힘들어? 진짜 답답한 노릇입니다. 아휴, 진짜 이거를 대책이라고 꺼내온 인간들이나 밑에 있는 부사관 뭐야 훈련부사관들 얼마나 짜증이 나겠어. 이게 말이 되냐? 훈련부사관들이 제안했겠어? 훈련부사관들은 힘이 없어요. 훈련부사관들은 제대로 부사관들을 교육해서 제대로 된 후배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지 이런 식의 정책을 짜는 사람들이 아니야. 이건 뭐야, 부사관 학교장이 책임져야 돼. 미쳐버립니다. 미쳐버려.